안녕하세요. 이번에 이천십구 년도 관상어 산업 박람회 무료 입장권이 생겨서 신나는 마음으로 다녀왔습니다. 촬영한 카메라 중 한 개의 영상도 날아가고 녹음본도 없어져 버려서 다시 녹음하느라고 영상을 늦게 업로드하게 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하지만 제 잘못이 아니라 피디님의 잘못이라는 거 여러분들 알아주셔야 합니다. 박람회장 안에 들어가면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한층 내려갑니다. 이때 쇼장 전체를 볼 수 있어서 그 부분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음, 전체적으로 reptile 쇼보다는 부스나 규모가 조금 크네요. 아무래도 물고기 자체가 파충류 같은 소동물에 비해서 이동이 어렵기 때문에 대부분 샵들이 용품 위주로 가져왔더라고요. 하지만 용품은 어디서든 쉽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용품보다는 생물 위주로 촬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영상 길이가 조금 짧은 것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입구를 기준으로 맨 오른쪽부터 관람을 했는데요. 바로 이렇게 대형 곰치를 전시하고 있었습니다. 아쿠아리움에서나 볼 듯한 대형 곰치인데요. 헬멧 수조에 전시하여서 아이들이 정말 좋아했습니다. 곰치가 입을 계속 뻐끔뻐끔 벌리고 있었는데 원래 그런 건지 어디가 안 좋아서 그런 건지 저도 잘 안 키워봐서 잘 모르겠습니다. 다음은 또 이렇게 대형 해수어항입니다. 블루담셀과 나소탱만 있어도 멋졌는데 이렇게 아래를 보니 이 녀석의 정체는 뭘까요? 맛있겠네요. 그 다음 이렇게 로봇 물고기가 있습니다. 아이들의 인기를 한몸에 받고 있는데요. 이 녀석들도 한강에 가기 위해 만들어진 것일까요? 저의 올해 목표는 이 로봇 물고기 브리딩을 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상어어항이 있습니다. 저 가운데 빨간 녀석과 위에 돌아다니는 녀석은 음, 정체를 잘 모르겠네요. 저희가 해수어 전문은 아니라서요. 파충류 샵인 아쿠아스쿨도 참가하였네요. 이외에도 다른 파충류 샵들도 몇 군데 참가를 하셨는데요. 파충류를 알리기 위한 활발한 활동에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안쪽 끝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디스커스, 아로와나, 구피 등 인기가 많은 물고기들이 품평회장이 있었습니다. 저희 피디님은 이때부터 저를 버리고 이 녀석들만 보고 있었죠. 왜냐면은 피디님은 구피 성애자이기 때문입니다. 일단 금용이 눈에 들어옵니다. 와, 실물이 정말 깡패인데 저도 과배, 고배 다 키워봤지만 이렇게 노란 건 처음 봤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십사 케이입니다. 홍용도 정말 멋진 녀석이 있었습니다. 역시 홍용은 조명빨이 있어야 제맛인데요. 다른 용들도 많았지만 피디님이 구피만 찍으러 가셔서 네, 이거밖에 못 찍었네요. 오늘은 피디님 탓을 조금 많이 할 겁니다. 다양한 디스커스 성어들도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종류가 정말 다양했는데요. 야생 디커부터 시작해서 정말 디커 좋아하시는 분들이 다양하게 감상하기 딱 좋았습니다. 수초어항 품평회장의 절반은 한국의 민물고기가 함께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민물고기도 정말 아름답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은 듯 해보였습니다. 이건 독도를 표현한 팔루다리움인데요. 와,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저는 집에 가면 울릉도를 한번 만들어 봐야겠네요.
민물고기 코너를 지나면 있는 수초어항들인데요. 만드는 것도 만드는 거지만 운반이 정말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그냥 모든 어항을 보면 드는 생각입니다. 날씨도 더운데 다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을 것 같습니다. 오른쪽 뒤에는 아쿠아가든이 자리를 잡고 계셨는데요. 클래스는 영원합니다. 부스도 가장 많으셨는데 정말 눈호강 정말 감사히 하고 왔습니다. 수초어항 말고도 이렇게 그냥 탱크항에 유목과 알비노 헤켈리 조합도 있었는데요. 유목을 진짜 훔쳐오고 싶었는데 주머니 안에 안 들어가서 실패했습니다. 주머니가 문제네요. 여섯 자에서 여덟 자 정도의 초대형 수초어항들이 전시되어 있었는데요. 그냥 말이 필요 없습니다. 잠시 수초어항 감상타임 갑시다. 아쿠아가든 부스 마지막 쪽에 초대형 잉어들이 있었는데요. 진짜 큽니다. 영상에는 다 담기지가 않았는데 정말 큽니다. 몇 년 살았을지 가늠이 안 가네요. 그 다음은 우리 피디님이 눈이 돌아간 상태로 찍어온 구피 품평회장입니다. 진짜 처음 보는 애들도 많았고 백 종류가 넘게 전시하고 있었는데요. 판매는 하지 않았습니다. 너무 많아서 다 찍지는 못했고 피디님이 좋아하는 위주로 조금 촬영을 해봤습니다. 말이 필요 없이 아름다운 아이들이었기 때문에 또 한 번 감상타임 가겠습니다. 금붕어 품평회장도 있었습니다. 이 강호금들은 진짜 너무 귀여워서 한참을 물멍 때리다가 왔는데요. 조만간 강호금 한 마리 입양해서 영상 업로드 해야겠네요. 정말 강아지 같습니다. 오란다와 난주들 대상 수상개체들도 다수 전시되어 있는데요. 저희는 금붕어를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음, 차우차우를 닮았다고 표현을. 네 시엔 경품 추첨 이벤트를 했습니다. 베타 수조와 이자 수조, 한자 수조 등 경품 이벤트 정말 많이 했는데 저희는 세 명이서 가서 한 명도 안 됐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요? 가슴이 찢어질 것 같네요. <laughs> 저희 피디님이 카메라 한 개의 영상 촬영본을 다 날려버리는 바람에 영상은 이게 끝입니다. 진짜 같이 일 못 해먹겠네요.
농담이고요. 어쨌든 저희는 관상어 박람회를 처음 다녀왔는데요. 물고기 특성상 단기간 전시하기 위해 운반하고 세팅하는 일이 정말 쉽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정말 다들 고생하셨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담수어, 해수어 모두 볼 수 있고 디스커스, 대영어, 구피, 금붕어, 수초 등 매니아층에 따라 모두 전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다양한 볼거리가 있는 박람회였습니다. 또 현장 구매할 때 용품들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 이벤트를 하기 때문에 용품 구매하시는 분들도 함께 다녀오시면 좋을 것 같은 행사였습니다. 다음번에도 좋은 행사가 있다면 다녀와서 탐방기 업로드 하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입니다. 감사합니다.